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삶에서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행복은 주관적인 것이란 부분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행복은 어떤 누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어떤 기준에 의해서 측정할 수 없는 게 행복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은 돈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지금 현재 눈앞에 보여지는 부분을 행복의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인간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데, 그렇지만 그런 부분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내가 세상의 주인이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가질 수 있다면 그게 행복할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 그러면 내가 가질 필요가 없잖아. 항상 내 주위에 있는데 내가 필요할 때만 가져다가 쓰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이란 부분이 멀리서 그리고 또 많이 있다고 그래서 행복한 것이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제 생각은 항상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최선책은 어떤 부분이지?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 생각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활이 아니라 내 뇌가, 내 생각이 가장 편안하려면, 가장 행복하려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오늘 아침에 했습니다. 매일매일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수백, 수천 가지 생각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런 좋은 생각을 한번 해야지, 아니면 오늘은 이렇게 행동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다 보면 그 관점을 맞춰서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은 좋은 일, 나한테 행복한 일을 한 가지를 해야지. 나는 오늘은 남들한테 한 가지 좋은 일을 베풀 거야. 그런 생각들 하루하루 변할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행복하다는 것, 남들과 비교하되 내가 갖지 못한 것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가진 것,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진 것을 없는 분들과 없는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삶을 살면서 우리가 잡을 수 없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시간. 시간을 잡을 수 없습니다. 잡을 수 없다면 시간을 따라가야 되는데, 시간을 따라가려면 내가 내 생각이 그만큼 행복하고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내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될까? 그리고 남이 아닌 내가 스스로가 힘들어하지 않고 불행하다고 느끼지 않게끔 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하루 언제 여러분이나 저나 생을 마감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루하루 행복하고 그리고 하루하루 남들과 비교는 하되 진짜 진짜 행복한 것과 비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중요한 <laughs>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제가 주관적인 행복으로, 객관적인 행복이 아니라 주관적인 행복으로 더 많은 행복, 그리고 남들이 불행이라고 느끼는 것도 내가 행복이라고 느낄 수 있으면 행복입니다. 그 행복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행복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